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어, 결과적 가중범. 자, 여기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볼게요. 그러니까 지난, 어, 그 경찰특공대 이십이 년 건데, 지금 현재, 어, 해설 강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난 거지만, 어쨌든 해야 돼. 예? 특공대 시험을 준비하려면 지난 최근 삼 년치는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해가 이십오 년이니까. 그죠? 그러면 이십사 년 거, 삼 년 거, 이십이 년 거, 이십이 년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자, 문제를 해설을 하는데, 어, 한번 보겠습니다. 육 번. 자, 결과적 가중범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틀린 거 고르는 거거든요. 정답이 몇 번이냐면은 이 번이에요. 이 번 답 체크하고 이 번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나서, 어, 결과적 가중범에 대한 강의를 간단하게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형법 제십오 조 제이 항, 어, 결과적 가중범은 기본 범죄와 중한 결과 사이에 인과관계에 대해서만 규정하고 있을 뿐 예견 가능성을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있지는 않다. 틀렸죠. 그죠? 예견 가능성을 명시하고 있죠. 우리 형법 그 십오 조 이 항 바로 사실의 착오라는, 어, 법조문 타이틀에 나와 이 항이 바로 결과적 가중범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정답 여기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있지 않다가 아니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고쳐 놓으시고요. 자, 화면을 바꿔서, 어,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하고, 자, 화면 빨리 바꾸자. 자, 화면 바꿔서 가봅시다. 자, 자, 여기 이렇게 한번 화면을 바꿨는데, 자, 십오 조 제이 항, 자, 어, 형법, 어, 자, 제십오 조 제이 항. 자, 일 항 같은 경우에는 그 저기에 대한 거거든요. 뭐 특별히 무거운 죄가 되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행위는 무거운 죄로 벌하지 아니하는데 일 항의 내용인데, 이 항의 결과, 이 항은 어, 법조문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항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결과적 가중범이거든요. 결과 때문에, 자, 결, 결, 이 결과 때문에, 결과 때문에 형이 무거워지는, 형이 무거워지는 죄의 경우에, 경우에 그 결과 발생의, 그 결과의, 아유, 왜 이러냐. 그, 그 결과, 그 결과의 발생을, 발생을 예견할 수 없을 때에는, 예견할 수, 예견할 수 없었을, 없었을 때에는 무거운 죄로 벌하지 아니한다.
자, 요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형법 제십오 조 제이 항의 내용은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과 때문에 형이 무거워지는 죄의 경우에 그 결과 발생을 예견할 수 없었을 때에는 무거운 죄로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결과적 가중범에 대한 얘기거든요. 여기 지금 예견할 수 없었을 때에는 요 말이 나와 있잖아 지금. 그죠? 예견 가능성을 지금 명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보, 가보시자고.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여기 보시면은 어, 뭐라고 나와 있어? 자, 어? 인과관계에 대해서만 규정하고 있을 뿐 예견 가능성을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있지 않다? 요구하고 있잖아. 그죠? 예견 가능성을 지금 거기서 법조문에서 요구하고 있죠. 그죠? 다시 한번 가보자고. 저, 요구하고 있잖아. 예견할 수 없을 때에는 이렇게 예견할 수 없을 때에는, 그죠? 없었을 때에는 이렇게 나와 있잖아. 예견 가능성 나와 있는데 뭐. 되셨나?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이 번 하시면 되지. 그러니까 법조문을 기본적으로 머리에 일 조부터 삼십삼 조까지는 세팅이 들어가야 돼. 형법 총론에서 가장 중요한 공범까지는 머릿속에 세팅이 돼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난 옛날에 삼십사 조까지 싹 다 암기했거든. 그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삼십사 조까지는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셔야 돼. 매일마다 저 형법 제일 조부터 삼십사 조까지는 아침에 일어나면 한 번씩 읽으란 말이야. 어? 형법을 잘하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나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일 조부터 삼십사, 삼십사 조까지, 좀 삼십사 조도 좀 귀찮더라고. 그래서 삼십삼 조까지는 맨날 읽어줬어. 응? 삼십삼 조 단서까지 맨날 머릿속에 넣어줬다고. 어쨌든 법조문만 똑바로 알아도 이 문제는 해결을 보는 문제였었죠. 그죠? 정답 이 번. 자, 그래서 나머지 정답이 아닌 것도 보겠습니다. 기본 범죄인 강간이 미수에 그쳤더라도 그 수단인 폭행 협박에 의하여 중한 결과인 상해가 발생한 경우 강간치상죄의 기수가 된다. 그거 당연한 얘기죠. 자, 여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고. 그래서 이게 사건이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 여자를 강간하려고, 웬 남자가 여자를 강간하려고 그, 그 저기 뭐냐 이렇게 잡아뜨렸어요. 그 잡아뜨려 갖고 이제 강간을 하려고 했거든요. 이렇게 넘어뜨려 갖고. 근데 그 여자가 넘어지는 과정에서 그 침대 옆에 보면 이렇게 그 침대 머리에 보면 이렇게 동그란 봉 같은 게 있었어요. 동그란 봉 같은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여기 한번 좀 보자. 이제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 내가. 이게 어떻게 된 사건이냐면은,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예. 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 예를 들어 갖고 여기 침대가 이렇게 있다고 보자고. 침대가. 그죠? 침대가 이렇게 있는데, 저 여기 그 여자가 이렇게 서 있었었고요. 그죠? 여자가 서 있었고, 그리고 여기 침대, 침대 머리가 이렇게 있, 있잖아요. 우리가 침대 보면 침대 머리에 이렇게 나무나 뭐 이렇게 봉 같은 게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봉이. 근데 남자가 와갖고 이 여자를 강간하려고, 그죠? 이게 탁 주먹으로 이게 밀쳤단 말이에요. 이렇게 밀치면서 딱 여자를 쓰러뜨리는 과정에서 너무 여자가 넘어지면서 요 침대 봉에 머리를 꽝 부닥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강간을 시도했는데 가, 강간의 실행에 착수에 들어갔죠. 강간을 시도하려고 했는데 이 여자가 너, 그 넘어지는 과정에서 여기에 머리를 부닥친 거야. 침대 봉에. 그래갖고 여자가 머리가 어, 피를 흘리고 결국은 죽었어요. 예? 근데 이 남자는 그 여자의 뭐 팬티를 벗겨갖고 이제 성기를 넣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여자가 거기서 사망을 하는 걸 확인하고 나서 겁을 집어먹고 나서, 아, 큰일 났다, 사람이 죽었다 해갖고 그 현장을 도망치, 도망쳐 버립니다. 그래갖고 그, 어, 나중에 수사한 결과 어떻게 나왔냐면은 그 여자가 그 침대 봉, 머리봉이 있는데 거기에 부닥치는 바람에 죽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 강간이 실행에 착수에만 들어가면 되고 강간이 성공할 필요는 없어요. 강간이란, 강간죄는 남자의 성기가 여자의 성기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남자의 그 튀어나온 성기가 여자의 그 성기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 남자는 그 여자의 성기에 넣지도 못했어. 그냥 넣으려고 폼도 못 잡았어. 그냥 강간의 의도로 그냥 실행에 착수만 들어간 건데 그 와중에 그 여자가 넘어지면서 머리를 침대 봉에 꽝 부닥치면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간치사가 나왔거든요. 그때 죄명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나와 있죠. 이건 죽, 죽, 죽은 건 아니고 여기서는 치상으로 나와 있는데 어쨌든 강간의 의도로 폭행 협박을 갖다가, 그죠? 했고, 그리고 그 와중에 그 상대자가, 여자가 어디 상해를 입거나 죽거나 하면은 결과적 가중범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좀 어떻게 담아 두셔야 되냐면은 이 강간치상죄가 되게 중요한데, 자, 다시 한번 가서 봅시다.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좀 드려 보려면은, 자, 결과적 가중범. 자, 결과적 가중범은 기본 형태가, 그죠? 기본 형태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어, 제일 범죄, 제이 범죄로 나누었을 때 제일 범죄 고의로 출발만 하면 돼. 그리고 나머지 뒤에 거는 과실, 예견치 못한 어떤 과실로 더, 어, 중한 결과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과실은 중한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죠? 중한 결과. 예. 그래서 어쨌든 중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결과적 가중범의 머리가 딱 떠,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것은 제일 범죄하고 제이 범죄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제일 범죄는 반드시 뭐다? 고의여야지 되고, 제이 범죄 과실에 대해서는 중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일 범죄보다 어쨌든 중한 결과가 나와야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강간을 하기로, 강간을 하려고, 그죠? 여자에게 폭행 협박을 가했는데 그 여자를 어, 강간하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뭐 주먹으로 때리거나 뭐 아니면 너-, 넘어뜨리는 과정에서 여자가 만약에 머리를, 어, 침대 봉이나 아니면 벽면에 부닥치면서 죽었다 또는 상해를 입었다고 한다면은 바로 강간치상 또는 강간치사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 결과적 가중범, 예, 머릿속에 담아두실 것은, 어, 대표적인 범-, 범죄 샘플이 뭐냐면은 샘플, 범, 대표적인 범죄 샘플이, 어, 강간, 뭐라고? 강간치상 또는 강간치, 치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결과적 가중범인 경우에는, 어, 전부 다 치가 붙죠. 그죠? 근데 결과적 가중범이 치자가 붙었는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 뭐 과실치사 이런 거는 결과적 가중범이 아니야. 그러니까 조심, 이렇게 적어드릴게요. 뭐 과실치사, 아니, 과실치상 뭐 이런 걸 봅시다. 일단 이거는 뭐야? 치자는 붙어 있지만은 지금 뭐, 뭐, 뭐가 문제야? 제일 범죄가 고의가 아니잖아 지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과-, 결과적 가중범이 아니란 말이야. 이런 경우에는. 그죠? X 이렇게 해놔야 되겠지. 되셨나? 그래서 어, 어, 여러분 머릿속에 딱 담아두실 것은 뭐냐면은, 어, 결과적 가중범 하면은 제일 범죄 고의, 제이 범죄 과실의 중한 결과가 이, 인정이 돼야 됩니다. 있어야 됩니다. 되셨나요? 그리고, 어, 결과적 가중범이 되려고 하려면은 제가 여기다가 제가 요건을 한번 좀 적어 볼게요. 결과적 가중범의 요건. 자, 내려가서 좀 깨끗하게 설명드려보자. 자, 결과적 가중범의 요건. 결과적 가중범의 요건이 어떻게 되냐면 제일 넘버 원으로 알아두셔야 될 것은 그 일단 고의에 의한 기본범죄야지 돼요. 고의에 의한 기본범죄가 필요하고, 두 번째 있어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기본범죄를 초과하는 중한 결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일 범죄, 제일 범죄를 초과하는 중한 결과가 있어야 돼요. 중한 결과를, 어, 발생해야 된다. 중한 결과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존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들 간에 서로 간에 제일 범죄와 제이 범죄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인과관계가 있어야 돼요. 인과관계.
관계, 인과관계가 있어야 돼요. 자, 뭐라고? 제일 범죄와 그 다음에 어, 제이 범죄, 제이 범죄 사이에 인과관계가 존재해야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추가하자면은 뭐냐면은 중한 결과 발생에 대해서 예견 가능성이 있어야지 돼요. 그죠? 그러니까 제이 범죄, 제이 범죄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예견 가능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견 가능성이 없다고 한다면은 결과적 가중범이 될 수가 없죠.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것은 이 결과적 가중범의 요건, 자, 일단 고의에 의한 기본 범죄로 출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제일 범죄는 자, 초, 일 범죄를 초과하는 중한 결과가 존재해야지 되고, 그리고 제일 범죄하고 제이 범죄, 제일 범죄는 무조건 고의라 그랬었죠. 그죠? 제이 범죄는 과실 또는 고의도 되는데, 어쨌든 제이 범죄는 중한, 조심해야 될 것은 중한 결과인데, 어, 여기에는 일 범죄와 이 범죄 사이에는 반드시 인과관계가 존재해야지 됩니다. 되셨나요? 예. 자, 그리고, 자, 가장, 어, 우리 시험에서 지금 다루어진 것 중에서 뭐냐면은 지금 법조문의 자체의 예견 가능성을 지금 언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뭐라고 법조문은 나와 있냐면은 결과 때문에 형이 무거워지는 경우에, 무, 아, 결과 때문에 형이 무거워지는 죄의 경우에 그 결과 발생을 예견할 수 없을 때에는 무거운 죄로 벌하지 아니한다 해서 바로 예견 가능성을 지금 법조문에 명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요 문제는요, 지난 시험에 나, 나왔었거든요. 그 비단 그 이 특공대 이십이 년도 특공대 시험뿐만 아니라 지난 시험에서 이게 경찰 간부 시험에도 나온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 되셨나요? 예. 그거 좀 알아두셔야지 돼. 어쨌든 예견 가능성 매우 중요합니다. 결과적 가중범에 있어서 제일 범죄, 제이 범죄. 자, 거기에 어, 제일 범죄는 반드시 고의여야지 된다는 거, 여기 키포인트고, 그리고 중한 결과가 반드시 제이 범죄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 일 범죄와 제이 범죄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존재해야지 되며, 또 하나 뭐예요? 제이 범죄에는 바로 그 예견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됩니다. 예견 가능성이 없다면 죄가 인정되지 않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요거 머릿속에 딱 잡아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매우 중요합니다. 예. 자, 그래서 자, 정답이 아니지만은 나머지도 한번 좀 보자고. 자, 지금 아까 정답은 그래서 이 번으로 체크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일 번도 아까 전에 봤고, 자, 삼 번에 한번 보자고. 삼 번. 자, 삼 번에 한번 보자. 자, 삼 번에 보시면은 지금 뭐라고 나오냐면, 동료 사이에 말다툼을 하던 중에 피고인이 삿대질을 피하려고 뒷걸음치던 피해자가 장애물에 걸려 넘어져서 어, 어떻게 됐다는 거야? 두개골 파열로, 골절로 해서 죽었어요. 사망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예견 가능성이 없어서 폭행치사죄는 성립하지 않는다 했는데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무조건 피하려고 라고만 나오면은 아, 인과관계가 인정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조심하실 것은 뭐냐면은 이, 이 양반이 지금 어디에 걸려 넘어졌어요? 장애물에 걸려 넘어져서 머리가 쪼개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피하려고만 있다고 해갖고 인과관계가 있다, 뭐, 어? 예견 가능이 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보시면 위험해요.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피하려고가 있는데 반드시 뒤에 장애물 얘기가 나온다면은 좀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경우에는 폭행치사를 어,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 장애물이 있을 거라는 건 도대체 그 가해자가 인, 그 인식이라든지 예견 가능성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죠? 그죠? 그리고 어, 삿대질을 막 이렇게 했는데, 그죠? 뒤에 뒤, 그 사람이 뒷걸음 치면서 그 장애물이 있을 거라는 건 꿈에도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예견 가능성이 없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폭행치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냥, 에, 저기로 포, 폭행만 되겠죠. 그죠? 예, 죽은 거에 대한 것은, 그죠? 어떻게 묻기가 좀 애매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을 보자. 자, 사 번에 보시면은 강간을 당한 피해자가 수치심과 장래에 대한 절망감으로 음독자살을 했어요. 자, 이 경우에는 강간치사가 되지 않죠. 그죠? 왜? 도중에 지금 뭐가 꼽사리 껴있니? 수치심이라는 거와 절망감이라는 것이 껴갖고 바로 시간적 장소적으로 이격이 있고 지금 다른 요소가 개입돼 있죠. 지금. 그죠? 그죠? 인과관계가 단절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독자살을 해버리면은 이 경우에는 강간치사는 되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강간당한 피해자, 그러니까 강간죄 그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강간죄 하나만 되겠죠. 그죠? 물론 뭐 도덕적으로는 좀 약간 좀, 어, 양심의 가책을 느끼겠죠. 나로 인해서 나한테 강간을 당해서 그 저 여자가 죽었구나. 뭐 이런, 어, 좀 좋지 못한 이런 건 있겠지만은 우리 형법적으로 이 사람을 처단할 수는 없어요. 그죠? 형법적으로 강, 치사에 대한, 죽음에 대한, 그 자살, 자살해서 죽었던 이 치사, 사망에 대한 어떤, 어, 책임을 묻기는 좀 곤란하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장 가셔서 만약에 수치심이라는 거, 뭐 절망감이란 이런 단어가 등장하면은 어떻게 돼요? 인과관계가 단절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 가중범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수치심으로 인해서, 어, 절망감으로 음독자살한 경우에는 강간치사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여기 강간 하나만 되겠죠. 그죠? 예. 어쨌든 요렇게 정리하시고 정답은 이 번으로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좀 서운하겠죠. 그래서 어, 결, 예, 결과적 가중범에 대한 얘기를 좀 더 깊이 좀 드려보고 싶은데, 그래서 누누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결과적 가중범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어떻게 된다? 일단 제 출발, 출발은 무조건 고의에 의한 기본 범죄가 출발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적어드린 거 있죠? 결과적 가중범의 기본 샘플 모양. 자, 어떻게 돼야 된다? 먼저 기본적으로 고의라는 것이 존재해야지 되고요. 무조건 제일 범죄는 고의여야지 돼요.
그리고 제이 범죄는 과실이 돼야 되는데 반드시 중한 결과여야지 됩니다. 결과가 약하면 안 돼요. 그죠? 중한 결과를 만들어야지 돼요. 예를 들어서 강간을 했는데 어디 상처를 입었다든지 죽었다든지, 그죠? 강도짓을 했는데 강도를, 강도를 저질렀는데 그 강도를 저지르는 과정에서 그 사람이 다친다던가 아니면 죽었다던가, 그죠? 이런 결과가 생겨야 되는 것이죠. 자, 어쨌든 어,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 해드렸고요. 그리고 그 또 뭐 말씀을 좀 더 깊, 깊이 좀 드려보자면은 어, 결과적 가중범은 결과적 가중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크게 형법적으로 두 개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진정 결과적 가중범, 진정 결과적 가중범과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자, 이렇게 나눠 볼 수가 있는데, 진정 결과적 가중범 같은 경우에는 기본범죄 고의 플러스 과실의 형태야. 그런데 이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 물론 당연히 출발은 무조건 결과적 가중범은 고의라 그랬잖아. 고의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어, 어떤 형식의 죄도 부, 어, 그, 그 결과적 가중범으로 인정했냐면 고의도 있지만, 저, 저, 잠깐, 과실도 있지만 또 어떤 거? 고의도, 고의 플러스 고의의 형태도, 고의의 형태가 있는 것도 뭐예요? 결과적 가중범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것은 판례의 입장입니다. 예? 판례의 입장이야. 다수설과 판례의 입장이죠. 그래서 결과적 가중범이라 해갖고 무조건 고의 플러스 과실 이렇게 봐서는 아니 되고, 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것이 있는데 고의 플러스 고의, 과실 고의 다 고의 플러스 고의 형태도 존재한다는 거야. 요것도 좀 알아두셔. 우리 대법원인, 대법원과 다수설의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떤 경우, 어떤 지문이 있었냐면은, 어, 결과적 가중범에는 요 틀린 지문을 예, 예, 예를 들어 볼게요. 틀린 지문. 틀린 지문은 어떤 게 있냐면은, 어, 결과적 가중범에서 결과적 가중범은, 어, 고의, 고의 범죄와 죄와 고, 고의 범, 고의 범죄와 과실의 결합범으로서 어, 음, 제이 범죄는 반드시 고, 과실만 존, 과실이어야 한다. 자, 요 지문은 틀린 지문이야. 여러분들 그거 알아두셔. 자, 그래서 결과적 가중범, 결과적 가중범이라 해갖고, 지금 뭐, 저기, 뭐냐, 무조건 고의과실, 물론 기본, 기본은 이렇게 돼 있지만, 진정 결과적 가중범을 말하지만은, 자, 거기에 뭐도 존재한다는 거야. 결과적 가중범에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기본 제일 범죄 고의도 있지만 제이 범죄의 어, 과, 고, 고의 형태로도 존재한다는 거야. 그래서 고의 플러스 고의의 형태도 어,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다 해갖고 어, 인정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는 틀린 지문이야. 결과적 가중범은 고의범죄와 과실범의 결합범으로서, 자, 제이 범죄는 반드시 과실이어야 한다. 이 말은 틀린 거야. 자, 뭐도 존재할 수 있다? 과, 고의도 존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은, 자, 뭐하고 뭐야? 고의 플러스 고의의 형태도 존재하기 때문에 어, 요 지문은 틀렸다고 봐야 된다는 거지. 되셨나? 예. 요, 그게 시험에 나왔어. 예? 그래서 대표적인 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안에는 뭐가 있을까? 자, 예를 한번 적어볼까? 여기다가. 예. 대표적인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같은 경우에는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상죄가 있죠. 그죠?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상죄. 현주건조물 어, 방화치사상죄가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자, 현주건, 어, 저 뭐야, 저 현주건조물, 자, 적어볼게요. 현주건조물, 건조물, 일수치사상죄도 있죠. 자, 요것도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야. 예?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은 색깔을 좀 다, 예, 달리 좀 넣어볼게. 내가 여기다가 예, 파란색으로 넣어볼게. 그리고 요거는 저기 뭐냐, 십육 년도 변호사 시험에 나왔고, 그 다음에 이십일 년도 해경 승진에도 나온 바가 있는데, 자, 어떤 것이 바로, 어, 또 있냐면은 특수, 특수 공무집행 방해죄가 있어요. 자, 색깔을 좀, 야, 특수 공무집행 방해, 방해, 특수 공무집행 방해 치사상, 음. 치, 치상죄, 치상죄로 되어 있네. 치상죄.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요걸 좀 알아두셔. 자, 어, 일단 대표 샘플을 요거 세 개만 좀 머릿속에 좀 기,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 세 개. 예? 그다음 뭐 추가하자면은 중상해도, 그죠? 시험 나오는 거는 중상해.
그죠? 예, 요거 좀 기억해놔. 중상해, 중, 어, 손괴. 그 다음에, 어, 또 뭐도, 뭐 있냐면은, 어, 중권리행사 방해. 그리고 또, 어, 중유기. 예, 요렇게, 예. 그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같은 경우에 어쨌든 요런 것이 존재한다는 걸 알아두셔. 그 시-, 지난, 지난 시험에 나왔던 것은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런 거 다 물어봤는데, 직접적으로 시험에 나온 거는, 어, 요걸 물어봤어요. 특수 공무집행 방, 공무집행 방해 치상죄가, 그죠? 어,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거. 그리고 또, 어, 시험 나온 게 중상해가 뭐다? 어, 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거. 요, 요 두 개의 죄명을 머릿속에 좀, 어, 유독히 좀 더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저는 제가 보기로는. 예. 되셨나요? 예. 근데 조심하실 것은 뭐냐면은, 자, 어, 아닌 게 있는데 중자가 들어가지만 아닌 게 있어. 자, 아닌 걸 한번 적어볼게요. 아닌 거. 아닌 것은 내가 이 빨간색으로 적, 적어볼게요. 이거는 빨간색으로. 아닌 거니까. 그래서 아닌 게 있는데 이게 어떤 죄가 있냐면은 그 저기 중체포 중감금. 자, 요거 두 개는 아니다. 요거 좀 알아두셔. 그죠? 중상해하고 손괴, 그 다음에 중권리행사 방해, 그 다음에 중유기는, 어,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 맞거든요. 그런데 자, 중체포 중감금은 아닙니다. 요거 나, 나왔습니다. 요거 머릿속에 담아두셔. 그래서 시험장에서 기억해야 되는 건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머릿속에 넣어주셔. 중요합니다. 예. 어려워. 형법 헷갈리고 어렵고 막 그래. 머릿속에 잘 넣어놔야 돼. 내가 젊었을 때 이런 것 때문에 막 마-, 마음고생 많이 했단 말이야. 자, 되셨나? 되셨죠? 그죠? 뭐 특별히 뭐 설명드릴 거는 어쨌든 뭐 요런 거 설명 정도 드렸고요. 그래서 뭐 다시 한번 강조 한번 드리고 싶다면은 그, 어, 여기 위로 올라가서, 자, 위로 올라가서, 어, 여기 좀 보시면은 결과적 가중범의 요건 정도는 머릿속에 꼭 좀 알아두십시오. 예? 요거 아주 중요해. 그러니까 무조건 형, 법, 법률은, 특히 형법은 무조건 요건이야, 요건. 요건만 똑바로 알고 있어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점수가. 근데 요건을 사람들이 머릿속에 잘 담아두질 못해. 되셨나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자, 결과적 가중범의 요건, 제일 범죄는 반드시 뭐다? 고의로 출발해야 된다는 거야, 기본 범죄는. 그죠?
그리고 제일 범죄를 초과하는 중한 결과가 반드시 존재해야지 되고, 그 다음에 일 범죄와 제이 범죄 사이에는 반드시 인과관계가 존재해야지 됩니다. 그리고 우리 형법전에서 명백하게 십오 조 제이 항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견 가능성을. 되셨나요? 그래서 시험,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예견 가능성 뭐 이걸 명기하지 않았다 뭐 이래 갖고 시험 문제에 나왔잖아. 그죠? 다시 한번 봐볼까? 그죠? 그래서 여기 어, 예. 여기 동그라미 이 번에 한번 보자고. 그래서 여기 나와 있지만 뭐 인과관계에 대해서만 규정하고 있을 뿐 예견 가능성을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있지 않다. 요 말 틀린 거라 했었잖아. 그래서 십오 조 제이 항에는 예견 가능성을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난 이천십육 년 순경시험에도 나왔고 십구 년에 경찰 간부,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 해양경찰 간부 후보생, 그 다음에 해경 승진시험 문제 나왔어요. 예, 꼭 좀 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예견 가능성 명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조 제이 항에 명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삼십 분이나 설명했어. 나도 빨리 자야지. 자, 고맙습니다. 끝낼게요. 예.